안녕하세요 여러분, 체스입니다. 오늘은 핑크핑크한 딸기 시럽 메이크업을 가져왔는데요. 촉촉한 피부와 코팅된 듯한 입술, 그리고 화려한 블러셔가 포인트인 메이크업이에요. 그럼 같이 시작해볼까요? 먼저 커버력이 좋은 파운데이션에 페이스 오일을 섞어 스펀지로 두들기며 발라주었어요. 그리고 파운데이션 팁으로 다크서클과 코 옆 혈관, 잡티들을 한 번 더 커버해줄게요. 눈썹은 자연스러운 일자 형태로 그려줬어요. 브러쉬로 쓸어 뭉친 부분을 풀어줄게요. 머리색과 맞는 브로우 카라로 거꾸로 빗어 색을 입힌 뒤 원래 방향으로 쓸어 결을 정리해주세요. 촉촉한 표현을 위해 크림 섀도우로 베이스를 깔아줬어요. 핫핑크색 섀도우로 언더 끝부분부터 쓸어준 뒤 위쪽까지 둥글리며 자연스럽게 풀어주세요. 음영 섀도우로 아이 홀 라인까지 넓게 음영을 넣어 눈에 깊이감을 줄게요. 중앙은 비워두고 눈 뒤쪽과 앞쪽 위주로 넣어줍니다. 흰색 섀도우로 눈두덩이 중앙에 톡톡 얹어줄게요. 오늘 섀도우의 단계는 케이크를 생각하면서 해봤는데요. 촉촉한 빵 위에 딸기를 올리고 생크림을 올린 케이크입니다. 눈 앞머리와 애교살에도 발라줄게요. 뷰러로 속눈썹을 바짝 찝어주고 뒤집어서 언더도 찝어줄게요. 브라운 아이라이너로 눈꼬리부터 삼분의 일 지점까지만 얇게 그려주고 꼬리는 손톱으로 가볍게 그어 날렵히 빼주세요. 언더는 위쪽이랑 이어지지 않게 속눈썹에 가까이 그려준 뒤 브러쉬로 블렌딩해줄게요. 눈 뒤쪽이 이어지지 않아 눈이 더 길어 보이는 효과를 줍니다.
브라운 마스카라로 위아래 꼼꼼히 컬링해줄게요. 넓게 음영을 줘서 입체적인 얼굴을 만들어 볼게요. 하이라이터로 이마와 코, 입술 위, 턱에 화사한 입체감을 넣어주세요. 연한 핑크 블러셔로 광대를 따라 넓게 쓸어주세요. 그리고 아까 썼던 핫핑크 섀도우를 좀 더 작은 브러쉬를 사용해 눈 아래 광대와 눈두덩이를 이어주듯 쓸어줄게요. 분홍색 틴트를 안쪽에 바른 뒤 음파음파 펴주고 립 플럼퍼로 입술을 시럽 코팅하듯 발라주세요. 마지막으로 저는 볼에 네일용 글리터를 붙여줬는데요. 속눈썹 풀로 원하는 위치에 찍어준 뒤 글리터를 올려주세요. 디저트의 토핑 같지 않나요? 짠! 메이크업 완성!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